너도 당해봐라 이 자식아. 아, 까비.
미션 걸어도 됩니까?
아, 너 저, 전 상관없습니다.
잠시만요. 충전 좀 하고 미션 걸게요. 이응홍.
뭘까? 무슨 미션일까? 항상 저랑 대결하실 땐 직부를 조심하십시오. 아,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이렇게 받으시고. 이씨, 바나나를 던지고 가네. <laughs> 그래도 내가 이겼지.
탐택 미션 오 연승 미션 선택하십시오.
아, <laughs> 무섭다. <laughs> 뭘 선택해야 될까? 오, 오, 뭘 선택해야 되지? 연승, 탐택, 연승, 탐택, 연승, 탐택. 주사위로 정할게요. 주사위 굴려가지고 플러스 나오면은 탐택, 마이너스 나오면 연승할게요. 갑시다. 오, 자, 플러스 나왔으니까 탐택 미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탐택 미션 뭡니까?
탐택 미션은 그 신기록 이 번입니다. 가장 자신있는 맵이어야 하며 기록 안 찍힌 맵은 성공으로 인정을 치지 않습니다. 그럼.
아, 조졌는데 그러면은? 아니, 자신 맵이면 나야 단연코 이거긴 한데 이 기록을 내가 다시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신기록 두 번이면은 같은 맵을 찔끔찔끔 이렇게 두 번씩 하는 건 안 돼요? 그건 안 된다고? 에이 진짜. 아, 맞다, 동이야, 너 최근에 니쉐쩔 컨텐츠 내 거 썼지? 오늘은 내가 니 거 좀 쓸게. 아, 원래 서로 돕고 돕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니 거 좀 가져올게. 역쇠쩔. <laughs> 야, 근데 저거 저거 십삼 초 그거 최고 기록 아니야. 어? 야, 역시 공장장 아니랄까봐 저거 진짜. <laughs> 아니, 미완성 오 구역을 완성시켰어 저 인간은.
어?
와우.
아우, 야, 이거! 와, 나 진짜 라인 엄청 잘 팠는데, 이거. 와, 라인 역대급으로 팠는데. 아니, 이거를 거기서, 거기서. 와, 진짜 라인 역대급으로 팠는데. 까비 아깝소. 에바. 아우, 야, 이거 또 <laughs> 어이, 이거 어떻게 사는 거야, 이거. 나. <laughs> 야, 잠깐만, 이거 기록 갱신했겠는데, 이거. <laughs> 야, 이거 그냥 달렸어도 기록 갱신했겠는데? <laughs> 아, 맞아. 그거 기대돼요. 과연 동이가 엘에스를 타면은 저 기록을 잡을 수 있을까? 근데 엘에스가 생각보다 탄력이 별로라서. 야, 이거 깼어! 깼어! <laughs> 야, 이거 잘하면 십육 초도 가능하겠다! <laughs> 아우, 와우, 와우. 어, 시로떡 hi. 어, 시로떡 바이. 줄여서 씨바. 자, 아무튼 동이야, 니 섀도우 쩔더라. <laughs> 아, 일단 한번 성공했다. 오케이. 어라? 다음 맵을 뭘로 하지? 어... 그나마 자신 있는 거면은 이거긴 한데, 음... 뭐야, 동이도 핑코 탔네? 그러면은 오늘은 얘로 하자. <laughs> 동이 초창기 때 기록 같은데? 핑코로 낸 거 보면은.
잠깐만, 쟤 저거 진심으로 달린 거 아닌 것 같아. 저거 혹시 멀티 기록이야? 어?
어?
몰라! <laughs> 아, 갈빙 진짜 이거 게이지, 갈빙은 게이지가 문제예요. 하여튼간에. <laughs> 야호! <laughs> 정확하게 그 자리에 빠졌네. 아, 나 이거 게이지 때문에 답답해 죽어버릴 것 같아. 요 트랙만큼은 제가 어... 에런 엠블럼에다가 요거 유령 배지 끼고 할게요. 참아주세요. 뭐야? 아, 뭐야 저거. 아, 내 백기사 기록 왜 저기 있어? 아, 불편. 아, 공포야. 어디 신성한 네 개 중에서 백기사 기록이 남아있어. 땡. 뭐지? 엥? 저 일부러 빠지는 거 아니거든요, 정말로? 자꾸 저기에 빨려 들어가요.
그분이 부르십니다. 다들 경의를 표시합시오.
조용히 해. 아, 뭐야, 쟤, 쟤 멀티 기록이었어? 아니, 잠깐만. 아니, 그렇지, 멀티 기록을 내가 죽자고 달린 기록보다 잘 나온 거야? 저 인간은? 대단하다, 진짜 저 인간도. 어우씨, 빠져버렸다. 와!
와! 우후! 아이 근데 제 멀티 기록이어가지고 좀 찝찝해요. 게다가 쟤도 핑코잖아. 뭐 아무튼간에 제일 자신있는 트랙이라서 그런지 비교적 쉽게 끝난 감이 있긴 한데 <laughs> Outro 한번 칠까? 자, 여러분들 바이. <laughs>